집으로 가는 험난한 퇴근길.
어, 여섯 시 이전에는 좀 그래도 좀 흐름이 있으니까요. 근데 여섯 시 이후부터는 좀 정지돼 있는 거니까 제가 다섯 시 한 삼십 분 일찍 나온다든가 다섯 시에 나온다든가 이렇게 해서 미리, 미리 움직이고 있어요.
현대인의 생활 패턴까지 바꾼 교통정체. 하지만 출퇴근 지옥은 여전한데요. 독일의 아우토반이 부럽지 않은 대한민국의 도로를 꿈꾸며 교통정체 해결의 문을 열어봅니다. 사회생활은 줄타기를 잘해야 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는데요. 도로 위에서도 비슷한가 봅니다. 차선마다 몰리는 차량이 다르니 어느 줄은 차가 막히고 어느 줄은 뻥 뚫리고. 특히 네 줄이 길면 왠지 억울하죠. 과연 일괄적인 신호가 합리적일까요? 방향별 교통량을 수치화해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좌회전 비율이 오십 퍼센트로 가장 많네요. 이 경우 좌회전 신호를 더 주어야 오른쪽처럼 교통이 원활해지겠죠?
예를 들어서 한쪽 차선에서의 특정 방향이 유입량은 많은데 유출량이 적다. 그러면 그쪽에서 대기행렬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쪽으로 배정되어야 되는 녹색 시간이 다른 데 배정되면은 그쪽으로는 유입 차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녹색 시간을 계속 부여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기다리는 사람들로 인해 어, 이거는 불공평, 공정하게 녹색 시간이 배정되었다. 이렇게 이제 파악할 수 있지 않습니까?
신호에 걸리는 차량과 신호를 받고 나가는 차량이 비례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는데요. 어떻게 해야 오는 만큼 빠져나갈까요?
차 많이 막히는 쪽에서 어, 많이도 필요 없고 한 삼, 사 초만 더 줘도 차 막히는 게 그, 어, 그 삼, 사 초 동안에 엄청이 빠져나가요. 그 엄청이 빠져나가니까 차 없는 쪽에서 조금 줄거주시고 차 많이 통과하는 쪽에서 어? 그, 어, 뭐야, 한 삼, 사 초만 더 주시면은 차가 그 소통이 훨씬 빨라요.
구간별 교통량에 따라 신호를 주어 전체를 고르게 하는 것. 이것이 궁극적인 연동 신호의 목적인데요. 현재 대전시에서는 시간대별 교통의 큰 패턴을 분석해 연동 신호를 이용하긴 합니다. 물론 약속이나 한 듯 같은 흐름으로 차량이 올 경우 이상적이죠. 하지만 실제 도로는 전쟁터입니다. 갑자기 작은 골목에서 튀어나오는 차, 외부 지역에서 온 차 등 변수가 많죠. 그래서 전체 차량이 많아지면 신호를 연동해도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다양한 변수를 고려한 검증된 규칙이 필요하죠.
기존의 연동 신호는 그 차량이 거기서 그 진출된 차량이 그 다음 교차로까지 도착되는 그 시간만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계산한 알고리즘 상에서는 그 전체적인 교통량, 그리고 진출되는 교통량과 진입되는 교통량을 고려해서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면 그 기존에는 이제 통행 시간, 그러니까 자유속도 상황에서 발생하는 통행 시간이 최소화가 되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다른 쪽에서 오는 교통량에서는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가 연구한 그 알고리즘 상에서는 다른 쪽에서 오는 교통량까지도 동시에 이제 균형을 맞추는 방식이기 때문에 네트워크 전반에 걸친 그런 최적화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카이스트 알고리즘의 강점은 여기서 빛납니다. 기존의 시간대별 교통량뿐만 아니라 좌회전, 직진, 우회전의 방향별 차량 비율과 각 차선의 차들이 늘어선 길이, 나아가 중앙선 너머 반대 차선까지 정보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있죠.
이거는 최적화 문제입니다. 최적화란 게 한정된 재원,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쓰는 건데, 잘 아시다시피 그 도로에서의 녹색 시간이라는 건 한정돼 있습니다. 어느 쪽에 배분하냐에 따라서 이게 효과적일 수도 있고 효과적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개발한 알고리즘 상에서는 모든 네트워크 단위에서 어느 쪽을 더 배분을 해주는 게 교통 정체를 해소할 수 있는가, 그것들을 정량적으로 평가하고 그것들을 신호 최적화에 반영을 하였습니다.
연구를 위해 카이스트 삼거리를 관찰한 학생들. 모은 정보를 일일이 수치로 표시하는데요. 이것이 차곡차곡 모여 규칙들을 형성하죠.
지금 저희가 그 시범적으로 분석한 그 카이스트 앞에 과학로 칠 개 사거리에서는 저희가 교통 지정체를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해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게 연간 그 십억 정도의 규모의 그 지정체, 교통 혼잡 비용의 감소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저희가 분석을 했고요. 지금 현재 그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이제 발전이 되고 많이 개발이 된 상태에서 새롭게 이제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은 어렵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운영상의 개선을 통해서 그 저비용으로 고효율의 어떤 해결책을 가지고 오는 게 교통에서 지금 추구하는 그 방향이고요.
카이스트에서 유성구청까지의 출근 시간대. 왼쪽에 파랗게 표시한 차량이 심하게 기네요. 최적 신호를 보내니 아래처럼 차량의 길이가 대폭 줄었죠? 신호를 십오 분 기다릴 걸 딱 반만 기다리면 끝. 최적 신호는 전체 교통을 원활히 할 겁니다. 사실 교통센터에서는 많은 정보를 모으는데요. 정보들이 따로 쓰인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교통정책 수립에 영향을 주기에 궁합이 맞는 정보들을 찾는 게 중요하죠.
저희가 지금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그 교통 정보를 다시 재가공을 통해서 지금 데이, 뭐, 그 분석 기반을 구축을 했는데요. 어, 이 데이터 외에 어, 도시철도, 대전시 도시철도 데이터나 승하차 인원, 그 다음에 기상청 데이터, 어, 이런 데이터들을 다 조합을 해가지고 어, 지금 빅데이터 분석 기반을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런 데이터들을 잘 이렇게 조합해서 분석을 하게 되면은 뭔가 좀 새로운 의미를 좀 더 어, 찾을 수 있고.
기상청 정보까지 활용한다? 비가 오는 날은 차가 막히기로 유명한데요.
이전에 대중교통 이용률이 높았다면 교통센터에선 버스회사에 배차 간격을 좁혀달라거나 차를 더 보내달라고 요청하죠. 정보의 변신 참 유용한데요. 지능을 가진 교통체계도 나올까요?
어, 글쎄요. 이건 좀 저희도 이게 아이티에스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이게 지능형 교통체계라고 어, 얘기를 하는데, 말 그대로 이제 사람이 직접 운전을 하지 않고 이제는 이제 차가 자동으로 운전을 하게 되는 시대가 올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어, 차가 미리 사전에 감지를 다 하게, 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되면은 사고도 줄, 줄어들게 되고 도로상의 그 소통도 원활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이제 오겠죠.
운전자 없이 스스로 운전하는 무인 자동차. 사람을 태워도 스스로 운전을 하는 자율주행차. 차와 차 사이에 또 차와 도로 간에 정보 전달이 즉각 이뤄져야 가능한데요.
아빠, 앞에 가던 차가 사고가 나도 도로가 막히는 것 같아요.
맞아. 뒷차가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연쇄 추돌을 일으키기도 하지.
그럼 많은 사람들이 다치게 되잖아요. 어떡하죠?
음, 그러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앞차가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거나 위험한 순간이 오면 빨리 뒷차에게 위험하다고 알려줘야 해요.
그럼 뒷차가 미리 알고 피할 수 있겠구나.
당연하죠.
This car is stopped. The car two vehicles behind it can't tell because of traffic in the middle.
다른 차가 오는 것을 감지하고 이에 맞춰 신호를 주는 것.
But thanks to vehicle-to-vehicle communication, the driver in the back gets a warning to brake, as well as V to V as we saw. Sort of a digital return to the old days of traffic cops in the middle of an intersection with white gloves on.
차끼리의 통신은 돌발 상황에 가장 빨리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고속도로에서는 기차처럼 꼬리를 물고 앞차들과 한 팀이 돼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을 맨 앞차에 맡기는 거죠. 오히려 졸음운전에 대비할 수도 있고. 처음엔 불안해도 익숙해지면 편리하겠네요.
저희가 이제 최고 그 궁극적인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은 교통 정체가 없는 도로교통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있는 정체를 점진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까지는 저희가 지금 겪고 있는 지정체 수준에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개선을 하고요. 더 나은 기술을 계속적으로 연구를 해서 나중에는 이제 정체가 없는 그런 도로를 그 보급하는 그리고 개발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호등 없는 로터리, 마주치지 않는 일방통행 도로, 보행자가 우선인 교차로 같은 서로를 배려하는 자율적인 통행 방법이 시행되고 있죠. 선진국에서도 배울 게 많은데요. 자동차 강국인 독일은 대중교통이 발달해서 보봉단지란 마을은 주민의 반 이상이 차를 소유하지 않았답니다. 벤츠가 대중교통에 밀린 거죠. 교통정체를 없애려면 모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정보를 정확히 모았는지 의문을 품은 카이스트가 첫 단추를 다시 끼우자고 주장한 것처럼 말이죠. 내가 해봤자 뭘? 달걀로 바위치기란 생각에 외면하진 않으셨나요? 바위는 부서져 모래가 되지만 달걀은 깨어나 바위를 넘는다고 하죠. 달걀로 바위치기가 아닌 닭이 돼 바위를 넘는 그날까지. 살아있는 시민의식으로 교통정체를 이겨볼까요?